같아요.
자, 여기 잘 봐놔야 돼. 이게 뭘까?
내 마음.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그럼 이거 뭐게?
문, 문.
손잡이.
어, 문 손잡이야. 자, 똑똑똑 두드려주세요.
이거 마음 같.
똑똑똑.
똑똑똑.
문 열지 못해.
어, 잘 두드린 현상이 형님 나와서 문 좀 열어주세요. 어? 문 좀 열어주세요. 이거 나와서 다 붙이게 할 거야.
야, 이 내 목으로 어떻게 내 목으로.
문 열어주세요.
내가.
열어서 여기가 아직 선생님이 안 띄어놨는데 이걸 띄어서 여기다가 네, 붙여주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응, 쓰레기예요.
내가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아니야, 집중이 안 돼요.
똑똑똑 하고 문을 열었어. 이거 우리 마음이야. 이쪽도 열어주세요.
마음, 힘.
오, 마음은 열었는데? 자, 고마워요.
와, 날개다.
어머나, 부끄러워라. 아무것도 없네. <laughs> 자, 이제 채울 거야. 근데 예수님의 관심, 아까 선생님이 일 번, 이 번, 삼 번 얘기해 준다고 했는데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영, 혼.
나.
나? 맞아. 나한테 있는데 나의 어떤 거?
나의
마음.
나의 마음에 관심이 있으셔요?
형장.
맞아요. 나의 마음에 뭐가 있나 관심이 있는데 그 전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으로 오셨지? 네 글자.
그리스도.
딩동댕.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지요. 자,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어. 글씨 모르는 친구들을 읽어줄 거야. 참왕, 참제사장, 참선지자 이런 게 있어. 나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아요. 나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아요. 윤주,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진짜
참
오늘 뭐 하는 거예요?
자, 잠깐 나와주세요.
그저께서 십자가
자, 윤주가 여기 그림하고 이렇게 글씨 있지요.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여기에다가 붙여주는 거 해주세요. 할 수 있겠어요?
마음, 힘, 신경. 나 나오시네요.
누구부터 할까? 참 선지자부터 할까? 어, 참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셨지?
하나님 만나는
여기 이쪽에다 할게요. 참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셨지요?
참,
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어요.
길, 참,
그리고 그리스도는 참 제사장의 일을 하셨대요.
와, 참 왕주마야.
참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셨지요?
참 제자상이잖아 이거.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없애주셨어. 또 참왕, 참왕은 어떤 일을 하셨어요?
사탄의 머리 머리 박살냈어.
어, 꽝! 사탄의 머리를 꽝 밟아버렸지요. 어, 윤주 유피 옆으로 와보세요. 헉, 너무 잘했지요. 윤주 고마워요. 이렇게 예수님의 관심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아는 거에 관심이 있어요.
빨리 아시오. 위,
헉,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아요.
백, 이베그라트,
한번 손 들어보세요. 이제 알게 됐어요?
아는 사람 손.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아요. 참 선지자로, 참 제사장으로, 참 왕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셨지요.
저 근데 언제까지 들래?
수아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수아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는 있습니다.
아멘. 자, 예수님이 지금 물어보시는 거야. 렘넌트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렘넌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시작. 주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들이십니다. 아멘.
대답하여 이르기에 의자.
아멘. 자, 이게 뭘까요?
의자.
오, 너무 잘한다.
내 마음 의자. 니인데 니.
오, 내 마음에는 이렇게 의자가 있어.
맞아, 저거 니야. 니 맞아, 니 거꾸로 앉았어.
어, 근데 이거는 어떤 의자인지 알아? 주인 의자야. 내 마음의 주인 의자. 근데 어떤 친구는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아.
저걸로 거꾸로네.
그래서 고백도 했어. 그런데 내 마음의 주인 의자에 딱, 어이구,
왜 의자가 있어?
와, 나를 거꾸로 해서 너.
딱, 어, 내가 딱 앉아 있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은 저기 구석탱이에 이렇게 계세요. 그럼 이건 어떤 모습일까?
그 자, 내, 내가 주인.
내가 주인 된 거.
헉, 맞아, 내가 주인, 나 중심의 모습이야. 어, 이거는 옳지 않은 모습이야. 저는 이거를 멋지게 바꿀 수 있어요. 바꿔줄 친구. <laughs> 지민이, 지민이가 나와서 한번 바꿔줄게요. 내 마음의 주인의 의자에 누가 와야 될까?
안나.
마음.
예수님. 오, 그리스도 대신 예수님이 오셔야 돼. 그러면 나는 어디 있을까? 마음에서 지금 지민이 형님이 마음에서 나, 내가 사라졌어. 나 없으면 돼요? 나도 있긴 있어야 돼.
구석에 다 안 붙이고 그냥 바깥에.
자, 다시 한번. 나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 잘 생각해봐. 수아, 수아가 한번 해줄까요?
빵 차버려야 돼요.
나는 어디에 있어야 될까?
쳐버려야 돼요.
빵 차버려야 돼요.
나를 나를 쳐버려야 돼요. 예수님 쳐버려요.
나를 쳐버려야 돼요.
쳐버려요.
아, 쳐버리.
아니, 예수님 쳐버리라고요.
오, 맞아요. 이렇게 의자 옆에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너무 멋져? 헉, 그랬더니 사탄마귀가 스물스물 왔어.
아이.
사탄마귀는 어디 있어야 되지?
<laughs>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어야 돼.
어디 있어야 될까?
저기 안에, 저기 안에.
어, 사탄마귀 어디 있어야 될지 붙여줄 사람.
아까 저기. 저요.
붙여줄 렘넌트.
저요.
아, 의자 밑에. 의자 밑에.
우리 영접선이 <laughs> 윤서가 손 올리다 왜 내렸어?
아니야.
선생님 부탁하고 싶었는데 희도. 희도가 와서 한번 붙여줄게요.
마음 마음 밖에 있어야 해.
이거 마귀라고 써 있는 거예요.
마음 밖에.
마귀는 어디 있어야 될까?
마음 밖에 있어야 돼.
여기는 여기는 또 있다.
그냥 빡 차버려. 마음 뒤에 있으라
마음 뒤에 막 숨겨놨어. 오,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것도 맞아. 근데 정확한 거는 마음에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구석탱이 조금만 붙어 있으면 되지 뭐. 이 정도는 괜찮잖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단 마귀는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넌 못 들어오게 할 거야.
마귀는 마음 밖으로 나가버려라.
아니야. 그 판에서 아예 나가야 해, 마귀는.
오, 이 모습이 바로 우리 렘넌트들의 모습이야.
아예 마귀 차버려.
잘 생각해 보세요. 내 마음속에 주인 의자가 있어. 그 의자의 주인에는 내가 앉아있나 예수님이 앉아 계신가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 씨.
나는 뭐 할 때 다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았나? 나는 화나면 무조건 화내지 않았나?
저 화나면 꼭 참고 엄마한테
네.
예수님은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지?
다 익었다.
이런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내 마음대로 하지 않았나?
가요.
우리 렘넌트들 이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 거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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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네. 얼만큼 조금만 모실 거예요?
아니요.
계속 쭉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돼. 이게 바로 예수님의 관심 두 번째야.
쭉. 진짜
자, 세 번째.
엄마 더워.
예수님도 없어요. 어, 내가 있기는 한데 마음의 주인 자리에 누가 있어?
더워. 아, 더워. 탑.
어, 사단 마귀가 있어. 이건 어떤 사람들일까?
불신자.
맞아, 불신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누가 똥 쌌어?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누가 똥 쌌어? 누가 똥 싼 것 같아요.
윤서. 오, 복음을 전해줘야 돼. 나오세요. 일로 오세요.
세계 복음화 저거 붙여.
어. 그러면은 마음 주인 자리에
어.
움직이지 마세요.
마귀가 있는 불신자 친구들한테는 뭘 전해줘야 될까, 윤서야? 하나님의 첫, 예수님의 첫 번째 관심인
더 세계 복음화. 그랬어. 누가 똥 쌌어?
어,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전해줘야 돼.
마귀.
그러면 이 마음의 주인 자리에 마귀를 한번 떼어보세요. 마귀가 어, 무서워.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오신다. 어, 무서워. 그리고 주인 자리에 예수님이 오시지요. 이게 바로 뭘까요?
세계 복음화.
오, 여기다 붙여주세요.
세계 복음화.
다
세계 복음은 저
세계
붙여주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지요.
오십 명에 너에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게 바로 예수님의 관심 세 번째야.
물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이런 것이요.
예수님이 그리스 들어가도 돼요? 고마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는 게 예수님의 관심 세 번째야. 이제 우리 렘넌트들 예수님의 관심이 뭔지 알겠어요?
네.
첫 번째 뭐였지요?
좀 알겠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것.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것. 예수님의 관심 두 번째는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이렇게 세 개가 바로 예수님의 관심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힘이 빠졌어. 어, 나도 이거 좀 만져보고 싶었는데 그럴 시간이 왔어. 자, 우리 렘넌트들이 할 거를 선생님이 준비해 왔어요.
혹시 이거 아는데 난 내 마음.
짜잔, 조그매졌지요? 어, 요렇게 마음의 문을 여는 거야. 잠깐 마이크 내릴게요. 안에 선생님이 이렇게 종이랑 준비해 놨어요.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고, 선생님 또 손이 떨린다. 렘넌트를 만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 붙이고요.
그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랄랄라.
여기 여기 보면 의자하고 십자가하고 나 있지요. 요거를 오려서 여기에다가 우리 했던 것처럼 나의 마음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 하트 옆에는 어 고마워요.
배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쪽 옆에는 내 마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붙이고 여기는 우리가 사인펜으로 따라 쓰는 거예요. 한번 써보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어, 이 뒤에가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뒤에 칸에는 우리 오늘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말씀 붙이고 내 마음을 표현해 볼 거예요. 재밌겠지요?
아니요.
오, 그럼 현상에는 안 드릴까요?
네.
오, 이렇게 슬플 수가. 아무래도 현상에는 예수님이 좀 내려오고 계신가 봐. 아니지요. 어, 마음의 중심에 계시지요. 주인의 자리에. 우리 이제 친구들 네 명씩 짝지어서 앉으면 선생님이 나누어 줄게요. 우리.